남자 뭐라고요? 남자의 인생이요? 그건 너무 신곡이네. 인간적으로 나 그거 한 번도 안 들어봤는데. 콩나물 대가리도 본 적이 없는데. 다른 거, 다른 거, 다른 거. 다른. 남자는 말합니다. 이력서. 그래요. 신청곡 이력서. 나 그것도 한 번도 안 불러봤는데 그거는 불러볼 의향이 있네. <laughs> 그거는 불러볼게요. 네. 미운 사랑. 그렇지요. 알았어요. 미운 사랑도 댄스 버전 나왔어요. 그러죠? 댄스 버전으로 하면 되지 뭘. 그죠? 이력서. 이거 처정에는 엄청 느린데 이 노래가. 이거 신난 노래가 아닌데. 디스코로. 알았어요. 나 웬만하면 이거 안 받고 하려고요. 요즘에는 이거 주면은요 막 우리를 막 관리하려고 그래. 막 이렇게 같이 막. 어메요? 아니, 안 그래도 비온데 더 비오라고 하죠. 알았어요. 이력서 미운 사랑. 뭐요? 돌아다니라고요? 내 이럴 줄 알았어. 네. 도로 가져가시오. 관리하려면. 오늘따라 여간 관리하는 사람이 많아. 10,000원이요? 그래요. 노래 한 곡당 10,000원. <laughs> 여간 여기 증평 사람들은요 이렇게 예 2만 원 됐어요? 원래 3만 원이었으니까. <laughs> 이력서 한번 가봅시다. 그럼 거기까지만 하고 마이크 쳐. 이모 나 이거 한 번도 안 불러봤어요. 근데 아하. 세월아 세월아 걸음을 재촉 마라. 파도 빨리 가서 원망도 못했는데 왜 자꾸 자꾸 등 뒤에서 나를 떠미나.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세상을 살아서 죽자 살자 욕심 많아. 그까짓 것도 뭐하고 둘러매고 짊어지고 갈 것도 아닐 텐데. 모두 버리고 한 세상을 보냈더니 이 생의 이력서는 이것뿐이요. 검령이 한 세상을 헤매였구나. 아, 이렇게 부르는 거 맞아요? 아하, 아, 나 처음 불러봤어요, 진짜. 듣기만 하니까. 아하. 세월아 세월아 걸음이 재촉 마라. 앞도 빨리 가서 원망도 못했는데 그다구 등 뒤에서 나를 떠먹이나. 말도 없고 아무도 말을 세상 살아서 진짜 살자 욕심나 그까짓 거 돈 모아도 둘러 말고 짊어지고 갈 것도 아닐 텐데. 홀홀 모두 다 버리고 한 세상을 보냈더니 내 인생의 이력서 이것뿐이요. 검령이 한 세상을 헤매였구나. 아하, 야, 역시 노래 부르는 것보다 이게 더 낫네 확실히. 괜찮았어요 이모? 맞게 불렀어요? 어제 3만원 값 했어? 너무 잘했어요. 더 줘야 될 것 같아요. 거기서 더 줬다가 나를 아주 데리고 갈 것 판인데 암만해 생각해도 하도 요즘에 관리하려고 하는 사람이 많아가지고. 우리 뭐 또 미운 사랑 그거 하는 애들일 텐데 혹시 이거 보고 느끼는 거 없어요? 아니 그래도 가는 게 있으면 또 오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서비스는 개코만. 지금 비도 와가지고 지금 언제 집에 갈 판인지도 모르는데 이거라도 받아놔야지. 후불이요? 후불? 우리 깡통 품바님 왜 그러고 있어요? 어? 아, 얼굴이 겁나 짜게 생겼어요? 알았어요. 뭐 우선 그래도 미운 사랑은 꼭 내가 장고 칠 때 부르는 노래니까. 네!
네가 되는 거냐, 동물 되는 거냐, 가수 되는 거냐 이렇게 하면서 말을 하면서
어디요? 아, 그렇구나. 난 뒤통수에 눈이 안 돌렸어요. 예. 뭔 노래요? 남자는 말합니다. 알겠습니다. 네.
아까 시간에 앙콜 없다며.
<laughs> 카드만 남았네. 예.
25,000원 안 가졌어.
그래요. 알았어요. 예. 잔돈 바꿔주시오. 25,000원.
아, 이제 나
25,000원.
조용히 해, 너.
<laughs> 이따가 나눕시다. 아, 진짜. 이따가 나눕시다.
하고 나가 너는 전혀 모르는 거 내가 가르쳐줬잖아.
네.
25,000원 내가 가져야 돼 원래. 내 3만 원 네가 막 2만 원.
아, 진짜. 5,000원, 5,000원 뺏겨버렸네. <laughs> 그러면은 우선은 받은 게 있으니까 남자는 말합니다부터 가자. 결제물 수음으로 가는 거지 뭐. 에? 자, 그러면은 이것도 디스코로 갑시다. 네, 그걸로 가고 미운 사랑 또 가고 신청곡이 또 들어오면 또 하고. 언제까지 들어온가 봅시다. 또. 행여나 신청곡 하실 때 진짜 생판 모르는 애 하면 안 해요. <laughs> 그래도 어느 정도 아는 노래를 해줘야지. 저기 구석탱이에 박혀있는 노래 부르면 누가 부른다요. <laughs> 자, 갑시다. 남자는 말합니다. 헤이. 뭐요? 왜? 예, 왜 그래요?
돈을 많이 썼으니까 커피 한 잔.
아, 커피 한 잔은. 아니, 잠깐만요. 그러려면 뒤로 가야지. <laughs> 저쪽도 그럼 커피 한 잔 주시오. 그러면. 아, 왜 그래, 왜? 그래, 그러니까 여기가 뒤로 가야 된다니까. <laughs> 아, 이모도 하나 줘요. <laughs> 이모도 꼬라지 있다, 야. <laughs> 갑시다. 남자는 말합니다. 알아서 정리하시오. <laughs> 갑시다, 큐. 큰일 났네. 갑시다, 노래. <laughs> 서로 싸우고 난리 났네, 이제. <laughs> 영역시간 나비고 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, 상처투성이 병들어 버린 인생을 나도 서럽게 가는가. 나라 사랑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도 바보 같은 저 사람아 날 사랑합니다. 고맙고요 감사해요. 언제나 나를 사랑하. 나가봅시다 나의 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, 검은 얼굴에 쓰여진 슬픈 이야기 오늘 밤 매일 지워보시리라. 나라 사랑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도 바보같이 저 사람아 날 사랑합니다. 고맙고요 감사해요. 언제나 나를 사랑하라. 나라 사랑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도 바보같이 저 사람아 날 사랑합니다. 고맙고요 감사해요. 언제나 나를 사랑하라. 언제나 나를 사랑하라.
앵콜! 아, 어때 마음에 들었어요? 괜찮았어요? 아, 고맙습니다. 혹시 또 신청곡 하실 분 있으세요? 네? 뭐 듣고 싶다. 안동역 그거 언젠가 내가 불낼겨. 애증가지 마시어라. 지겨워 죽겠네 아주 그거는. 사랑님, 사랑님, 그래요, 사랑님 확인합시다. 아, 근데 목도 아프고 나 물 좀 주시오. 아, 어제 자는데 어쩜 이렇게 춥던지. 와, 너무 춥더라고요. 이제 날씨가 이제 가을이 없어지고 이제 겨울이 오나 봐요. 진짜 밤에 추워가지고 막 발발 떨면서 잤거든요. 수면 바지 입고 잤는데도 목에 감기가 왔어 지금. 예. 왜 그래, 왜? 우리 태진아 부모님도 감기 왔어요? 아, 그것도 선물이요? 아, 진짜 물가 겁나 비싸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 내 감기 안 걸리다가 어제 딱 걸려버렸네. 목이 간질간질간질 해갖고 코 뒤부터 해갖고 목까지 간질간질 해갖고 저 죽겠습니다. 그래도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. 미운 사랑이요? 결제가 안 됐잖아요. 결제가 돼야 해줍니다. 아직까지 보고 예! 뭐요? 화등? 느린 노래인데? 분위기 다 올려놨는데 또 네? 화등은 5만원이래요. <laughs> 주세요. 해드릴게. 네. 노래는 예. 미운 사랑 옆에서 준다 이모야. 아, 그래요. 알았어, 내가 다 해드릴게. 예.
노래가 엄청 길어.
그러니까요.
내가 또 10,000원 주고 골목길 구라 굴러왔나?
골목길?
그 노래는 얼마 긴지 알아?
엄청 지겹네 그 노래도. <laughs> 하긴 그래도 내가 멍청하게 이러고 봤지 뭘 얼마나 똑똑하라고. 그래도 이렇게 해야죠. 왜? 나는 지금 몸을 파는 중이니까. 아무것도 안 팔아요. 지금은 나 몸 팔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은 화등은 조금 느리니까 뒤에 할게요. 조금만 기다려요. 그러면은 미운 사랑. 이모가 결제 안 할게 옆에서 하잖아. 어? 현금 입금? 어허. 그래. 그래도 미운 사랑 노래 한 곡에 2만 원 받았네. 예. <laughs> 더블로 받았네. 그러면 미운 사랑 예, 댄스 버전으로 갑시다. 예, 그거 하고 물이 새네 뒤에. 그 잘 피해서 앉으세요. 지금 해필이면 또 비가 끝인 것 같은데도 고여있는 물이 떨어지네. 댄스 버전 미운 사랑 갑시다. 큐!
박수. 나를 몰래 기다리다가 가슴 태우는 사랑 어제는 기다림에 어느 외로움을 그리고 맺혀진 인생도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어나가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하고 갈 수 있나요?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머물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어나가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하고 갈 수 있나요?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놓을 순 없어.
너와 나 운명인 거야. 놓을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괜찮지요?